자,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바로 목요일. 그렇습니다. 영웅 소환의 날입니다. 그러면은 이만 이천 개랑 삼십칠 개 바로 가봅시다. 하, 좋은 거 뜨기를. 일단은 요거는 어, 음, 역시 그래도 카야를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바꿔주시고 갑시다.
狩るか狩られるか、それは一瞬で。
나이스. 마를렌이랑 비슷하게 생긴 놈들. 제발. 아, 제발. 안돼, 나쁜 녀석들아. 망할 게임. 다섯 개 남았고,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아이, 망게임 같은 이라고, 씨. 자, 이제 나머지 이렇게 갑시다. 어? 어? 오. 호호. 어, 이렇게 안 뜨니? 안 돼. 베론? 아, 얘, 얘, 무지개 세 개잖아. 아, 치히로, 첸첸. 어, 왜 이렇게 안 떠? 아이, 망할 게임아. 아이, 망게임 같은 이라고. 오. 오, 근데 필요 없어.
아, 맨날 뜨던 것만.
その命もらったわ。
오, 오, 와우. 한 개 빼고는 전부 다 탁상. 오!
見つけたよ。
음, 펜이 왜 이렇게 안 뜨니?
ゲームの時間よ。
어, 말하자마자 뜨네. 아, 잘 눌렀다. 어, 뭐야, 끝났네? 끝이야, 이게? 어, 뭐, 뭐 더 없어? 뭐, 점수 육백만이네? 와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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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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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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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봅시다. 이제 영웅 조합을 해야 되는데, 이거 빠르게 해주시죠. 전부 다 집합.
ゲームの時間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우. 홀리. 어, 되게 많네.
見つけたよ。
노랑색. 봅시다. 아, 맞다. 얘 안 떴네. 얘도 한 장만 뜨면은 무지개 삼별인데. 음,
家族と国を守るのは兵士の義務だ。
음,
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
음, 어떡하지? 일단 이렇게 해두고, 해두고, 요것들은 놔둡시다.
家族と国を守る。
업그레이드 해봤자 의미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요거 합성해주시고, 음, 어떡할까? 존버할까? 아, 엘리사나 해줍시다.
報告。
어?
医薬物資を無事にお届けし ました。
아, 노란색 만들어야 되지?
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
이것들 없애주시고.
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義勇軍渡りガラス到着しました。
아, 못하네. 다 위험군은 끝났고, 요거는 일단은 맥스부터 업그레이드해야겠지?
ここは通行禁止だぜ。ここは通行禁止だぜ。ここは通行禁止だぜ。ここは通行禁止だぜ。
음, 노란색 카드 없고,
ここは通行禁止だぜ。ここは通行禁止だぜ。
消えな、消えな。ここはゴミが来ていいところじゃないよ。消えな。ここはゴミが来ていいところじゃないよ。消えな。ここはゴミが来
베런이 지금 음, 필요 없지.
ここは通行禁止だぜ。
끝났고 요것도. 음,
この筋肉は無駄に鍛えたわけじゃないわ。この筋肉は無駄に鍛えたわけじゃ。
잠시만. 아, 이렇게 하면은 아, 그냥 일일이 합시다.
この筋肉は無駄に鍛えたわけじゃないわ。
귀찮지만.
この筋肉は無駄に鍛えたわけじゃない。この筋肉は無駄に鍛えたわけじゃないわ。
됐다. 무지개 세 개 만들었고,
狩るか狩られるか、それは一瞬で。
마를렌은 하몬.
賞金はもらうぜ。覚悟しな。賞金はもらうぜ。覚悟しな。賞金はもらうぜ。覚悟しな。賞金はもらうぜ。
음,
覚悟しな。
카야 해둘까? 어떤 걸 해둘까?
狩るか狩られるか。
존버, 존버하는 게 낫겠지? 나중에 마를렌이 뜰 수도 있으니까 일단 놔둬보고,
この人生、剣さえあれば十分だ。この人生、剣さえあれば十分だ。
일단은 놔두고,
ゲームの時間よ。
요거는 일단 놔두고, 아니면 요거를 분해할 수도 있는데,
そちらがさん割、こちらがなな割。フェアな取引だろう。そちらがさん割、こちらがなな割。フェアな取引だろう。
음,
心配すんなって。期限内に返済してくれりゃ何もしねえ。心配すんなって。期限内に。
ゲームの時間よ。
음, 데이비드는 어디서 뜨지? 데이비드. 데이비드 여기서 뜨나? 어, 뭐야, 손질해야 되나? 음, 와우. 음, 이거 딱히 할 필요 없는데 놔둘까? 놔둡시다. 나중에 모아뒀다가 써야지. 음,
家族と食い。ここは通行禁止だぜ。
딱히 뭐 끝났구만. 잠시만요. 데이비드 봅시다. 데이비드가 어딨니?
データによると、あなたの勝率はゼロパーセントのようだ。
얘 어디서 왔지?
データによると、あなたの勝率はゼロパーセントのようだ。
아니 진짜로 얘 어디서 왔지? 음, 데이비드 얻는 방법을 알아놔야 될 텐데.
少なくとも薬。
음, 보라색, 주황색, 하나, 둘, 셋. 세 번 사야지만 이거를 노란색으로 할 수 있겠구만요. 그리고 하늘의 요새라는 것도 나오고 이것도 생겼는데요. 이거 이걸로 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삼십 레벨 찍으면은 열린다고 하는데 잠깐만요. 삼십 레벨 보니 어딨나? 삼십 레벨, 삼십 레벨. 어, 또, 어, 아, 삼십 레벨 나와라. 어딨나? 어, 어디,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오, 오, 어, 고급병영, 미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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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병영. 어, 그렇군요.
警備業務にご協力お願いします。
그렇군요. 결국에는 뭐 뽑기는 뭐랄까 원하는 게 안 나와서 좀 약간 실망스럽달까. 미라 나올 거면은 한 다섯 개, 여섯 개씩 나오지. 음, 뭐 미라 봅시다. 미라 어딨냐?
見つけたよ。
미라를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얘 주황색 카드가 없어가지고 노랑 색깔 일 별, 거기다가 영웅 계약한다 해도 무지개. 음, 근데 지금 하모니 쓰고 있어서 아, 모르겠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그 전에 탐, 탐색 한번 해볼까? 딱히 바뀐 거 없을 텐데. 쟤네 처리한다 해도 아야 <laughs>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이거? 오, 하카니야? 하카니야 처음 획득하나? 이제 끝.